안녕하세요, 리온입니다. 오늘은 왜 나는 잘하는 것이 없을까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잘하는 게 없어서 고민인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때 여기서 말하는 잘하는 것은 그냥 그저 그렇게 잘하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닌 것 같고, 남들보다 특출나게 잘하는 것이 없다는 의미겠죠. 근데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저는 모든 사람은 저마다 적어도 한 가지의 특기는 다 가지고 태어난다고 생각을 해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잘하는 게 없다가 아니라 잘하는 것을 아직 발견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잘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 전에 우선 우리가 왜 아직 잘하는 것을 발견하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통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잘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은 좀 눈에 띄고 가시적이어서 사람들한테 좀 많이 인정받고 칭찬받는 활동들을 많이 떠올려요. 뭐 예를 들자면 노래라든지 미술, 운동, 춤, 공부 뭐 이런 것들이죠. 하지만 이 세상에 특기는 그런 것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별로 눈에 띄지는 않더라도 분명 특기인 것들이 있어요. 뭐 관찰력이 좋다든지 기억력이 좋다든지 정리를 잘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말이죠. 저의 경우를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여-, 흩어져 있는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한데 모아서 총정리하고 일을 조금 더 푸시하는 그런 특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남들이 칭찬을 해줘서 발견한 것이 아니고 제가 어떠한 경험을 통해서 직접 온몸으로 느꼈기 때문에 발견할 수 있었던 특기였어요. 따라서 저희는 잘하는 것의 기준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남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은 일이 특기가 아니라 내가 경험을 통해서 직접 몸으로 느끼고 발견해내야 하는 것으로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잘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발견할 수 있을까요? 저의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우선 못하는 것을 확실하게 제끼자. 잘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은 어렵지만 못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은 그보다는 쉬운 것 같아요. 또 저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자면 저는 뭐 바느질을 한다든가 아니면 뭔가 입체적인 조형물을 만드는 것, 다시 말하면 손재주가 정말 없어요. 가정 시간에 만드는 모든 뭐 바느질이라든지 소품들은 모범 답안이랑은 어딘가 항상 미묘하게 다르고 조금 허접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수치를 다루는 것도 좀 잘 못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일단 고민하지 말고 관심 있는 분야는 경험해보자. 고민할 시간에 일단 한번 경험해보고 도전을 해보면은 나랑 그 일이 맞나 안 맞나를 빠르게 알 수가 있어요. 평소에 자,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조금 더 깊게 파보니 생각보다 소질이 없네? 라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는 것이고, 절대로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을 시도해보니 의외로 나랑 잘 맞네 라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의 아까 말한 저의 특기도 그렇게 해서 발견한 것이고요. 뭐든 일단 관심 있는 것은 해보면은 한 가지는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이거는 제가 하는 방법인데 꿈노트를 작성하는 거예요. 어, 일기랑 비슷한데 내가 관심 있는 분야 혹은 잘하고 싶은 분야와 관련된 활동을 하고 그것에 관한 느낀 점만을 적는 노트예요. 예를 들어서 관심 있는 분야와 관련된 책을 읽었다든가 아니면 강연을 들었다든가 혹은 뭐 관련된 동아리를 했다든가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내가 배우고 느낀 점들만을 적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날 때마다 노트를 작성을 하고 나중에 어느 정도 그런 기록들이 쌓였을 때 한번 꺼내서 보게 된다면 시간의 흐름에 따른 일련의 생각들 그리고 생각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잘 파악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러한 생각들에서부터 내가 무엇을 잘하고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힌트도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거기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해서 발견한 특기를 남들보다 더 특출나게 잘하기 위해서는 더욱 노력을 통해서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겠죠. 제 채널은 매주 인생에 대해서 고민할 수 있는 질문 한 가지를 나누는 채널 옆집 사자 리온이고요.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